안녕하세요. 뜨개질 쏘냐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반가워요. 네, 여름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아들, 딸들이 <laughs> 네, 여름방학을 맞이하여 네, 아주 잘 <laughs> 보내고 있습니다. 집돌이인 아들은 여전히 집에 있고요. 네, 놀기 좋아하는 저희 딸은 네, 아침 10시부터 친구들을 만나서 잘 놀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소소하게 뭐 집안일도 하고, 네, 뜨개도 하고, 네, 바깥일도 하고 뭐 이러면서 아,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아이들이 방학하고 나서 예, 거의 외출이 거의 없어요. 아니, 평상시에도 그렇게 막 외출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요즘에 비도 되게 많이 오고 날씨도 너무 험악하니까 거의 나가지 않고 예, 집에서 아이들이랑만 있다 보니까 어, 이렇게 어른들의 대화가 특별하게 있는 건 아닌데 아이들이랑은 그 대화가 좀 한정적이잖아요. 뭐 친구들 이야기, 오늘 친구들이랑 뭘 했는지 이야기, 자기가 오늘 어떤 걸 어떻게 보냈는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뭐 아침 먹으면 엄마 점심은 뭐 해 먹을 거야? 점심 먹으면 엄마 우리 저녁에는 뭐 해 먹을 수 있어? <laughs> 이런 정말 그 아이들 그 수준에서 벗어나지 않는 대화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네, 그냥 제 이야기가 너무너무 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아무도 없는 이 집에 카메라를 얼른 켰습니다. 오늘 아침에 비가 내리고 지금 오후인데 비가 그쳤어요. 흐린 상태긴 한데 네, 아이들이 오기 전에 <laughs> 얼른 짧게 그냥 제 수다를 떨고 네, <laughs> 수다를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제가 좋아하는 커피 이야기, 그리고 뭐 그냥 액세서리 이야기, 그리고 뜨개 이야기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헨리넥 스웨터 떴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전부 다 풀었잖아요. <laughs> 풀고 나서 네, 다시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볼레로 가디건도 수정을 했어요. 네, 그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일단 커피 이야기 잠깐 해볼까요? 네, 제가 하루 종일 먹는 그 커피 양이 적어요. 그냥 정말 한 잔, 정말 많이 마시면 두 잔 이렇게 먹거든요. 근데 이 커피를 정말 맛있는 커피를 먹으면서 뜨게 하는 게 너무너무 너무너무 행복해요. 한국에 돌아와서 커피에 대해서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다가 올해 초에 세운 계획 중에 아, 커피를 본격적으로 배워보자 뭐 그리고 도안을 만들어 보자, 뭐 컴퓨터를 배워보자, 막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커피를 공부하게 됩니다. <laughs> 거창한 건 없고요. 그 국비 지원되는 그 커피 가르쳐주는 학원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런 학원 안 가고요. 제가 자격증을 꼭 취득해야 되는 뭐 그런 걸 원하는 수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개인 커피 공방에 가서 네, 커피를 배웠습니다. 정말 잘 선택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그 뭐니 자격증을 위한 커리큘럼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 커피의 맛과 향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었고 이것들을 어떻게 구별해낼 수 있으며 또 커피의 역사부터 시작해서 정말 이렇게 그냥 순수하게 <laughs> 네, 정말 순수하게 커피에 대해서 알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네, 개인 공방에 가서 지금 하나씩 차분히 <laughs> 네, 배우고 있습니다. 처음에 배웠던 수업이 한 2달 동안 배웠는데 그 핸드드립 마스터 과정을 통해서 커피가 가지고 있는 그 맛과 향에 대해서 정말 디테일하게 어, 구별할 수 있고 그리고 카페를 가서도 맛있는 커피를 구별해낼 수 있는 그런 막 디테일한 수준은 <laughs> 아니에요. 하지만 내 입에 정말 맛있는 커피를 찾아다니면서 다니는 그 카페 여행이, 카페 투어가 너무너무 재밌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알려주신 그 커피 지식 가지고 이제 핸드드립 하는 가게에 가서 아, 그래서 이 용어가 이런 식으로 커피 싱글 원두에 그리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이 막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 예전에 공부하기 전에는 그냥 에디오피아 커피는 에디오피아, 케냐는 케냐, 브라질은 브라질, 막 그냥 그 나라별로만 그냥 구별해서 커피를 먹었지, 그 에디오피아에서 나오는 어느 지역에 나오는 어느 농장에서 나오고 그리고 어떤 가공 방식을 거쳤는지에 따라서 이 커피가 이런 이런 맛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제가 이미 이제 학습을 통해서 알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커피숍에 가면 이렇게 원두 이렇게 고를 때, 그 물론 그냥 일반 커피 매장에 가서는 그런 게 없지만 핸드드립 그 하는 카페에 가면 이렇게 원두를 고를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니까 내 입에 맞는 커피를 좀 더 빨리 찾을 수 있고 그리고 정말 맛있게 커피를 즐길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카페 투어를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그 지식 기반으로 <laughs> 근데 말이 이렇다는 거지 대단한 건 아니에요. 제가 막 대단히 뭔가 훌륭히 막 이러진 않아요. 이제 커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배운 게 몇 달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커피를 맛있게 즐기고 싶어서, 네. 그래서 지금 그런 단계에 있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신기해요. 커피의 그 맛과 향을 이렇게 음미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즘에는 바리스타 <laughs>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음, 바리스타 물, 이거 그냥 배우면서 선생님이 그래도 이거 수업을 하는데 자격증 있으면 좋지 않겠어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럼 뭐 자격증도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그래서 자격증도 하지만 그 자격증 하는 거는 그냥 머신을 다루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 그리고 에스프레소랑 카푸치노 이렇게 내려서 심사위원한테 그 과정을 다 이렇게 일일이 다 보여주고 체크되면서 심사위원한테 그 커피를 이렇게 맛보여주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이거는 그냥 연습만 하면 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알고 싶은 거는 그 에스프레소가 내려지는 기준, 그리고 룽고나 리스트레토는 뭐 어떤 맛의 기준, 어떤 원두를 이렇게 어떤 로스팅을 통해서 하면 이렇게 뽑으면 뭐 이렇게 몇 그램 넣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에스프레소에서도 이런 맛과 향이 나는 이런 것들을 가르쳐줘서 <laughs> 제가 너무 제 위주로 막 설명을 했나? 막 아무 말이나 막 던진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그래서 이 바리스타 과정도 제가 정말 궁금했던 것들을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되게 유익하게 아주 잘 배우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재밌어요. 이 수업이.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커피 수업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쇼핑을 되게 많이, 그러니까 러시아 살 때는 쇼핑을 이렇게 소소하게 정말 많이 했었는데, 네, 한국 생활이 너무 고되다 보니 <laughs> 네, 즐기지 못한 것 중에 하나가 쇼핑이었는데 그 중에 또 저의 방앗간을 또 찾았어요. 이게 제 옛날 영상에 보면 사할린에서의 저의 방앗간 해가지고 액세서리 그 숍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네, 요번에도 제가 한국에 와서도 저의 그 액세서리 방앗간 <laughs> 네, 하나 찾아가지고 네, 거기서 그냥 가끔씩 이제 기분 전환 할 때 네, 가서 액세서리를 하나씩 구매하게 됩니다. 수원 행궁동에 있는 정말 이렇게 빈티지 샵이고요. 아까 은으로 만드는 직접 만드는 만들어서 판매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가격이 굉장히 비싸고 가격이 막 이렇게 막 그러진 않아요. 정말 막 3, 4만 원짜리부터 시작해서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작품들은 또 굉장히 비싸겠죠. <laughs> 네, 그래서 그냥 소소하게 네, 구매를 할 때 거기를 가면 정말 눈 호강도 하고 그리고 또 사장님 부부가 너무너무 재밌으세요. 그리고 굉장히 친절하세요. 그래서 막 이야기 나누는 것도 너무 좋아서 뭐 1년에 한 세네 번 정도 <laughs> 네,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어, 제가 목걸이 그 줄 길이를 좀 수정하고 싶어가지고 맡기면서 네, 귀걸이를 하나 또 <laughs> 사갖고 왔습니다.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팔찌는 저희 신랑이랑 커플 팔찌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팔찌를 만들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라고 의뢰를 해서 만든 팔찌거든요. 그래서 네, 커플 네, 팔찌 이것도 거기에서 네, 만들었어요. 이렇게 막 이런 거 만들어 주세요 하면 은으로 정말 예쁘게 잘 네, 만들어 주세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laughs> 액세서리 샵입니다. 그리고 뜨개 이야기 해볼까요? 네, 뜨개 이야기 드디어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거 보여드릴까요? 짜잔! 네, 이거 볼레로 가디건 지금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그냥 고무단으로 마무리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밋밋한 것 같아서 물결 무늬로, 네, 고무단은 물결 무늬로 마무리를 하니까 이게 또 되게 여성스럽고 예쁘더라고요. <laughs> 항상 내 옷은 다 예쁘대. <laughs> 네, 예쁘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여기, 안 돼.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예쁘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여기만, 여기 카라만, 아, 여기 고무단만 이렇게 수정했는데도 옷이 또 되게 다른 느낌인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지난 영상에 보여준 거랑 다르게. 네, 아무튼 이렇게 볼레로를 수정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전부 다 풀었던, 네, 저의 <laughs> 헨리넥 스웨터 보여드릴게요. 짜잔, 짜자잔. 네, 헨리넥 스웨터 돌아왔습니다. 그때 다 풀고 나서 다시 지금 뜨고 있는데요. 이게 top-down이고 레글랜 스웨터다 보니까 위에서부터 완성을 하고, 네, 소매를 달아주고 몸통은 아직 다 뜨진 않았어요. 지금 소매 다 뜨고 나서 몸통 길이를 정하고 싶어서 카라 부분은 나중에 코를 주어서 카라 부분은 뜨고요. 제가 웬만하면 정말로 막 어렵지 않게 뜨고 싶어서 막 그 헨리넥 스웨터 보면은 카라부터 많이 시작을 하잖아요. 이렇게 정말 디테일하게 이렇게 만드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저는 좀 쉽게 만들고 싶어서 <laughs> 네, 카라 부분은 고무단 했고요. 여기 헨리넥은 더블 니팅 이거 넣고 싶어가지고 계속 넣었는데 이 무늬 지금 제가 다림질을 한번 해볼까 해요. 약간 수정을 했는데도 이게 이렇게 지금 옷을 보면 이렇게 여기를 여미면 여기가 이렇게 무늬가 펴지고, 여미지 않고 이렇게 벌리면 여기가 약간 이렇게 구부러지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일단 스팀 다림질을 해보고 세탁을 해보고 한번 세탁 매직을 좀 기대해보자. 막 이렇게 네, 지금 생각을 해서 네, 소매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멀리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지금 완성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한번 몸통도 열심히 떠서 완성이 되어지면 네, 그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튜토리얼 영상은 헨리넥으로 할지 아니면 볼레로를 할지 아니면 그냥 일반 가디건으로 할지 네, 의견들을 주시면 또 참고해서 <laughs> 네, 이 스와치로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뒷부분에 이제 스와치 만드는 과정 올려드릴게요. 혹시 스와치만 가지고서도 저처럼 그냥 일반 스웨터나 가디건 자, 응용해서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한번 스와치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 수다는 여기까지. 제가 수다를 제대로 <laughs> 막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아무 얘기나 막 했는데, 아무튼 네, 다음 영상에서는 예쁜 네, 스와치와 그리고 튜토리얼 영상을 조금씩 만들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